우리 대학 학생식당이 이번 학기부터 새 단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학생식당에 대한 학생들의 불만은 끊이지 않습니다. 그 불만은 밥의 가격과 맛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식당이 내부적으로 인테리어가 많이 바뀌어서 예전보다는 확실히 깔끔하고 그래서 더 좋고, 근데 가격은 좀 비싼 건 딴 학교보다 비싼 건 사실이고 가격만 조금 낮추고.
바로 앞에 있는 부경대만 하더라도 다른 학교는 라면도 천오백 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비해서 좀 비싼 감도 있는 것 같고요.
동아대는 천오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신라대는 천칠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 등 타 대학 학생식당과 비교했을 때 우리 대학 학생식당 가격은 부경대와 같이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으로 다른 대학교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싼 축에 속합니다.
예, 맛은 솔직히 없었고요. 왜냐면 누리관 학식에 비해서 너무 누리, 누리관 학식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위치가 가까워서 여기 먹는데 사람도 없고 해서 여기 먹는 거고.
우리 대학 학생식당의 가격과 맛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설문조사는 이백네 명의 학생들이 참여했으며 조사 결과 학생식당의 가격과 맛에 대해 만족보다는 불만이 평균적으로 십삼 퍼센트가량 높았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불만도 새 단장 시켜줄 수 있는 학생식당을 기대하며 MCC 취재팀입니다.